좀 이렇게 마주보고. 네. 그다음에 조금 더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주름 내시면 되고, 손목은 세워주시고.
소감.
이때 뒤로 계실 때 손목이 뒤로 꺾이면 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팔꿈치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.
아, 네네. 좀 더 위에는 안 돼요? 약간 이 정도?
어, 조금은 더 올릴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주름을 타게 되면 발색 후에 약간 연해질 수는 있어요.
약간.
어, 지금 딱 이 끝선이 테이프 있는 요 정도까지는 올릴 수 있거든요.
아, 그러면 네, 네.
그 정도 괜찮을까요? 네, 그러면은 그대로 올려서 한번 찍어볼게요.
조금만 더.
야, 손목하는 것도 이렇게 무서워하고 쇄골은 어떻게 하려고 그래?
안 할 것 같은데?
<laughs> 막상 이거 하고 안 아프면 할 것 같은데.
근데 안 할,
네, 거울 한번.
네, 괜찮아요.
나도 보여줘.
네.
아, 예쁘다.
이런 건 이렇게 가.
어. 아, 그러고 있어도 돼. 그치만 못 참겠지, 그렇게는.
제가 손에 땀이 많아서요.
<laughs> 그런 거 안 알려줘.
<laughs>
<laughs>
<laughs> 효지.
작업 끝나면 저게 다 젖어 있는 분도 계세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긴장하면 나가지고. 의식하면.
난 손에 땀이 안 나.
나 의식하면 나.
아, 난 온몸에 땀이 잘 안 나.
난 안 보는 타입.
나는 계속 지켜보는 타입.
아, 보면 다 아파.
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.
어때?
괜찮아요.
<laughs> 음, 잘 지내. 이제 이거에 익숙해질 거야. 조금 지나면. 거의 다 해갑니다.
화내. 야, 너 눈으로 욕한 것 같아, 지금. 잘 참았어. 기특해.
어땠나요? 안 넣어서 가야 한다고? 이거 해야 되나?
어, 저랑 마주보고 아까 찍었을 때처럼 이렇게.
올라가야 돼요? 아, 이렇게?
네. 계시면 되고.
나 이거 어제 라방 할 때도 봤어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뭐,
잘 가.
네, 그
앙.
이거 뭐 안 붙여도 돼?
관리법을 제가 지금 카톡으로 바로 보내드릴게요.
아,
뭐 혹시 붙이는 거가 따로 없나요?
어, 저는 따로 붙여드리지는 않고요. 그 비판텐 혹시 집에 있으신 거면 사무실 가시면 여기 깨끗한 물티슈 같은 걸로 살짝 닦아내시고,
음, 네, 집에 있어요.
네.
네, 요거 조금씩 짜서 방금 그 발린 것처럼 딱 그 정도만 바르시면 돼요.
이거 바르면 돼요? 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나갈게, 안녕.
아까 이제 제 차례.
네, 이제 전사를 찍을 거고요. 그래서 여기 화분 방향으로 이렇게 서 계시면 돼요. 약간 차렷 자세. 네. 잠시만요. 여기는 제가 좀 접어 놓을게요.
네.
음, 이쪽 뼈랑 뼈 바로 위쪽은 많이 안 겹치는 게 좋아요.
네. 네.
이쪽이 좀 잘 퍼지는 구간이어서.
네.
네, 내려오셔서 거울 한번. 네, 해서 이렇게 사이로 들어가고, 네, 이쪽 뼈 위로는 많이 안 타는, 네, 요렇게.
음, 네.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은 이대로 찍고서 한번 다시 볼게요.
네.
<clears throat> 높이는 딱 주름 많이 안 타는 쪽까지 내려놓은 상태.
네.
네, 생각처럼 다시 올라가셔서 이쪽 방향으로 약간 네, 반듯한 자세로 서 계시면 되고요.
있자.
바지가 그냥 다 풀렸네요. <laughs>
이게 후루루루 하는 바지라서.
아, 네, 그렇게 잡고 계시면 되고, 발은 이렇게 나란하게. 어, 혹시 몸 이렇게 틀지 말고 정면으로 그냥 이렇게.
아! 네.
네.
<laughs>
어,
아직 안 했나요?
네, 안 들어왔네요.
네, 연락해볼게요.
타투하고 먹는 <laughs> 응떡이랄까?
음,
내 타투, 니 타투. 근데 결이 뭔가 비슷해서 그런지 이렇게 내가 올려야 되니?
아, 내가 내릴 수 없으니까. 이럴 수.
음, 내가 확실히 두껍다, 내게.
응. 아니, 근데 난 이거 맨 처음에 했을 때 발라놓으니까 나는 그건 줄 알았거든?
너무 예뻐. 응.
발라놓으니까 더 선이 두꺼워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어, 생각보다 선이 너무, 어, 선이 너무 부, 두꺼운데?
그거 부어서 그럴걸, 처음에?
이 생각을 했는데 괜찮더라고. 그래서 더 별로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, 처음에.
아, 처음에 아까? 그래서, 아, 꽃잎, 꽃잎이 반대에 있었으면 좋겠다고?
응. 맛있다.
음.
맛있어요.
원래 하나는 계속 내 품에서 잤어요.
음,
맛있다.
맛있지?
응, 하나도 안 맵고 좋아.
아, 알았어. 계속 만질게.
<laughs> 계속 만져달래요.
음, 올라오지 마. 나 밥 먹어야 돼. 저리 가.
아, 밥 먹어야 된대요. 안녕.
갑자기? <laughs>
<laughs> 밥- 나도 밥 먹어야 돼. 안녕.